여러분들 모두 안녕하세요. 오늘은 집에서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치매 예방 손가락 운동을 해볼 거예요. 양손을 서로 맞바꾸기 해볼 건데요. 한 손은 주먹을 쥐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른손은 가위로 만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왼손은 보자기로 바꿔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왼손은 주먹, 오른손은 보자기 만들어주시고요. 오른손은 엄지손가락부터 하나씩 접어주세요. 왼손은 오른손과 반대로 새끼손가락부터 하나씩 펴주세요. 지금부터 양손을 동시에 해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번에는 엇갈려 접기를 해볼 거예요. 왼손 엄지손가락 접어주시고요. 이 상태로 손가락을 하나씩 접었다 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네, 엄지손가락 하나가 접혀 있으면 맞게 하신 거고요. 이번에는 반대손 엄지손가락을 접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네, 잘하셨습니다. 이번에는 손가락을 옆으로 붙여볼 거예요. 쉽게 숫자를 붙여 엄지부터 1번, 2번, 3번, 4번, 5번입니다. 1번, 2번을 붙여볼게요. 처음이라 잘 안 되시는 경우 반대손으로 모양을 잡아주셔도 됩니다.
자, 1번, 2번, 2번, 3번, 3번, 4번, 4번, 5번, 4번, 3번, 3번, 2번, 2번, 1번. 이번에는 거꾸로 해볼게요. 5번, 4번, 4번, 3번, 3번, 2번, 2번, 1번, 2번, 3번, 3번, 4번, 4번, 5번. 네, 잘하셨어요. 잠시 손목을 풀어보겠습니다. 주먹 쥐고 손목을 돌려주세요. 양손 손가락 끝을 붙여볼게요. 그중 엄지손가락만 떼서 천천히 원을 그려주세요. 반대쪽으로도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검지손가락으로 돌려주세요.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이번에는 중지를 떼어서 돌려주세요. 네, 이번에는 약지를 돌려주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소지, 새끼손가락을 돌려볼게요. 네, 정말 잘하셨습니다. 지금까지 두뇌를 자극시키는 치매 예방 손가락 운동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